인체 내에 필수적인 미네랄이 부족하면 원활한 신진대사와 균형이 무너질 우려가 있으며 이는 더 심각한 질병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대체적인 견해다. 최근 급격히 늘고 있는 대장암. 대장암 환자에 대한 수술이 이루어지고 있다. 인체 속에 자리 잡은 거대한 암덩어리. 이렇게 각종 암 등 심각한 질병도 미네랄과 연관이 있는 것일까?
미네랄이 부족한 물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산화 스트레스를 적절하게 제거하지 못하고 또 세포 안에 그런 신호 전달 체계가 제대로 작동되지 않기 때문에 각종 암이나 각종 성인병에 이를 수 있다는 그런 보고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People suffering from cancer in general are acid. There are high indications that most people that have cancer are acid. And if you don't bring minerals to the body, and especially not bicarbonate, which is the most important pH regulating agent in the body, then you are at high risk. But this hasn't been studied. So I can just tell the reverse. If you have a mineral-rich water with got a bicarbonate in it, it would regulate the pH in your body. And if you don't do that, you are at risk.
미네랄 부족이 암과 성인병 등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 세포 실험을 통해 이를 입증해 보기로 했다. 암은 세포의 건강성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즉, 건강하지 못한 세포가 암세포가 되는 것이다. 인체 세포 조직을 채취, 미네랄이 함유된 물과 수돗물, 그리고 역삼투압 정수기 물에서 배양을 해보기로 했다. 무균 배양실에서 세포를 배양했다. 일주일 동안 배양된 세포를 현미경으로 관찰해봤다. 세포들 사이에 차이가 목격됐다. 붉은색을 띠는 세포가 건강한 세포, 미네랄 물에서 배양된 세포가 정수기 물에서 배양된 세포보다 훨씬 붉게 나타나고 있다. 즉, 미네랄 물의 세포가 역삼투압 정수기 물의 세포에 비해 훨씬 건강한 것으로 밝혀졌다. 미네랄은 세포의 건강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었던 것이다.